안동체육관입니다. 이제 2006 안동장사 씨름대회 이제 금강장사 결정전 8강으로 압축이 됐거든요.
예, 그렇죠.
자, 8강 대진표입니다. 구미시 체육회 이성원 선수 그리고 중흥건설의 김계중이 만나게 됐고, 구미시청 윤원철과 구미시청의 같은 팀 소속의 이창훈 선수, 연수구청의 정태종과 현대삼호의 장정일, 그리고 증평 1점의 김병현과 마산씨름단의 이영권 선수의 이제 격돌이 준비되고 있어요.
예, 그렇죠. 이성원 선수, 윤원철 선수, 장정일 선수 올라왔습니다.
네. 네. 자, 이제 첫 번째 경기가 있을 텐데, 자, 사무총장, 상벌위원장, 심판위원장, 네.
심판위원장, 기술위원장 이렇게 얼굴이 보이고 있습니다.
새롭게 출범한 우리 씨름계 실무 책임자들이 되겠죠.
네, 그렇죠. 우리 씨름판이 이제 단합해서 이렇게 열심히 하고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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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제 구미시 체육회 이성원 선수는 금강장사 두 번을 지냈고, 지난 2005년도 일본에서 벌어진 대회에서 화백금강 통합장사를 지냈습니다. 올해 30살이고요.
예, 금강장사를 두 번 차지하면서 구미시청으로 옮기면서 일반 통합장사를 차지했지만 이성원 선수 아직까지 구미시청에서 장사를 못하고 있기 때문에 이번 기회에 장사를 하려고 상당히 노력을 많이 하고 있을 겁니다.
네. 네, 김계중 선수 아직까지 이렇다 할 성적이 없는 선수입니다.
예, 그렇죠. 이성원 선수도 김계중 선수랑 처음 맞붙기 때문에 어떤 스타일이 잘 모를 것입니다.
네. 네, 그러나 이제 김계중 선수가 33살, 이성원의 30살, 이 김계중 선수도 상당히 경험이 노련한 선수 아니겠습니까?
예, 그렇죠.
네.
옛날에 전적 보면은 만만치 않은 선수이죠.
네. 단판입니다. 금강장사 두 번을 지냈습니다.
이성원 선수는 저렇게 밀리면 안 됩니다. 더 낮춰서 자기 스타일대로, 자기 성향대로 이 경기를 치러내야 돼요.
네. 네. 자신 있으면 자꾸 가깝게 붙겠죠.
예, 그렇죠. 이 단판의 묘수가 뭐냐면은 대각선들이 오로지 미는 거.
네. 자, 안다리! 아, 역시 본인의 주특기를 살리네, 이성원.
역시. 예, 그렇죠. 이성원 선수의 이 안다리. 시작과 동시에 뭐, 한치 틈을 안 주고 안다리를 걸고 있어요.
네.
안다리가 더 좋아진 것 같습니다.
네. 어제 본인이 뭐 체력 좋다, 아주 좋다는 얘기 많이 했는데.
네, 그렇죠. 이성원 선수가 이 체력이나 훈련을 지금 많이 돼 있는데요.
네.
어떤 심정에 있어서 많이 너무 긴장을 하고 있기 때문에 경기가 못 풀고 있습니다.
항상 이 선수가 이제 성격이 모질지 못하다, 아주 착하다는 얘기예요.
예, 그렇죠. 이성원 선수 내성적이면서 참 온순한 선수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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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한라급에서 1품만 4번을 했고, 이제 금강급으로 자리를 옮기면서 정말 오랜만에 우승을 했었을 때 그 당시가 2003년 2월 장성대회 아니었습니까?
예, 그렇죠.
네.
이성훈 선수가 이길 때하고 질 때를 분석을 해보면요.
네.
이 질 때는 이 소극적으로 방어를 하다가 지는 거고요.
네.
이성훈 선수 오늘 장사를 타이틀을 차지하려면 계속해서 공격을 해야 됩니다.
네, 지금 구미시청 이창훈 선수가 홍사빠, 그리고 청사빠는 역시 구미시청의 윤원철 선수입니다. 자, 이 같은 <laughs> 선수 팀 소속의 선수가 만났습니다.
네, 그렇죠. 이창훈 선수 여기까지 어렵게 올라왔었는데요.
네. 자, 지금 경고를 받고 있어요. 윤원철 선수가.
네, 지금 청사파 윤원철 선수의 경고는 동일 팀에서 경기를 할 때는 색상을 구분을 해서 해야 됩니다만
아, 이 윤원철 선수가 왜 경고를 받고 있냐면요.
네.
이 청사빠를 멜 때는 이 팬티를 청팬티를 입고 올라왔어야 되는데
지금 같은 선수복 입고 나왔기 때문에 윤원철 선수
네.
같은 홍팬티를 입고 올랐기 때문에 경고를 주는 것입니다.
네. 팬티 색깔, 이 삿바뿐 아니라 팬티 색깔도 같아야죠.
네, 그렇죠. 이제 신은 팬티도 두 개를 갖고 올라와야 됩니다.
네. 윤원철 선수 금강장사 한 번을 지낸 선수입니다. 금강장사가 되고 나서 한층 더 기량이 발전한 윤원철 장사입니다.
예, 그렇죠. 장정일 선수에게도 1승을 하고 있기 때문에
네. 그리고 이창훈 선수는 2005년도 선수권대회 용장급 1위가 되겠습니다.
예, 이창훈 선수는 주특기가 안다리입니다.
네.
같은 안다리인데요.
네.
과연 윤원철의 안다리가 셀 건지 이창훈의 안다리가 셀 건지.
네. 자, 시작됐습니다. 자, 자세를 파고듭니다. 이창훈 파고들고 있습니다.
예, 이창훈 선수 뒤집기.
아, 뒤집기! 이창훈의 멋진 뒤집기!
아, 오늘 또 이변이 났고 있어요.
네.
이 금강장사를 차지했던 윤원철 선수를 물리치고 이창훈 선수 뒤집기를 해내고 있어요.
네.
오늘 새로운 얼굴이 또 올라가고 있습니다.
<laughs> 네. 참, 뒤집기, 뭐 아주 시원한 기술 아니겠습니까?
예, 그렇죠. 윤원철 선수가 저렇게 뒤집기에 당하기 힘든 선수인데요.
네.
완벽하게 이창훈 선수 정통 뒤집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청사빠 연수구청 소속 정태종 선수,
예, 씨름 팬들이 가장 멋진 기술이 뭐냐면은 저 뒤집기를 많이들 말씀하시죠.
네, 그렇죠. 아, 윤원철 선수를 저렇게 완벽하게 이길 수 있다는 이창훈 선수 상당히 실력이 있습니다.
네, 이제 계속되는 경기는 연수구청의 정태종 선수가 청사빠, 그리고 현대삼호의 장정일 선수가 홍사빠가 되겠습니다. 아, 지난 9월에 허리디스크 수술했던 장정일 선수. 정태종 선수는 2005년도 작년도 증평인삼배에서 청장급 1위, 그리고 2004년도 선수권 대회에서 역시 청장급 1위에 오른 선수입니다.
예, 정태종 선수도 항상 우승권에 다가가 있는 선수고요.
네, 장정일 선수는 금강장사 5번, 그리고 올해 구미 설날대회에서 태백금강 통합 상품, 이 허리디스크 수술 후에 조금 그 회복기가 돼야죠.
네, 그렇죠.
네,
지금 겨울에 동계훈련할 때 가봤는데요. 장정일 선수 열심히 지금 훈련하고 있습니다. 거의 한 8, 90% 이상의 제 컨디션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네, 네.
찾고 있습니다.
이 금강급 최고의 선수가 이제 장정일이고, 네.
네, 그렇죠.
뭐 정태종 선수 역시 뭐 아마추어 시절에는 우승을 여러 번 차지했던 선수입니다.
왼무릎만.
예, 그렇죠. 이 정태종 선수 신장이 크기 때문에 신장을 이용한 씨름을 한다면 오늘 장정일 선수하고 대등하게 경기를 펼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11cm 차이가 나고 있어요.
네, 그렇죠.
네. 정태종이 1m 86.
이 장정일 선수가 시작과 동시에 공격만 피한다면은 정태종 선수도 가능성이 있어요.
네. 네.
단판 경기이기 때문에.
자, 장정일에서 안다리 버팁니다. 자, 장정일이 그대로 배지기. 아, 역시 장정일의 힘은 남아있네요.
시작과 동시에 안다리 스윙한 장정일 선수 그대로 배지기로 마무리했습니다.
네, 장정일 선수 안다리에 이은 안다리를 걸면서 상대방 중심을 밀어놓고 다시 들배지기를 하면서
장정일 선수 준결승전 진출하겠습니다.
네.
완벽하게 이기고 있습니다. 저렇게 그 1등 선수들은 한 가지 기술로 이기는 게 아니고 안다리에 이은 안다리를 내려놓으면서 완벽하게 돌면서 배지기로 이기고 있습니다.
네. 아, 장정일 선수가 다시 한번 여섯 번째 금강 타이틀에 한 발 다가서고 있습니다.
다음 출전 선수입니다.
그렇죠. 정신없이 권투로 말하면 왼쪽 오른쪽을 맞기 때문에 저렇게
청사빠 증평인삼 소속 김병현 선수,
네.
넘어가는 겁니다.
네.
홍사빠 마산씨름단 소속 이영권 선수입니다.
씨름으로 말하면은 오른쪽 왼쪽을 다 공격을 하기 때문에 정태종 선수는 정신이 차릴 수가 없어요.
네. 네. 이제 8강 진출자를 가리는 마지막 경기입니다. 이 증평인삼의 김병현 선수가 청사빠를 메고 있고, 이 마산씨름단의 이영권 선수가 홍사빠를 메고 있습니다.
자, 이제 이미 4강에는 구미시청의 이성원 선수에 이어서 구미시청의 이창훈 선수, 나머지 장정일 선수 3명의 선수가 가려져 있습니다.
김병현 선수 23살, 작년 전국시도대항에서 용사급 2위에 오른 선수입니다.
4강 마지막 한 자리, 김병현 선수와 이영권 선수의 대결.
네, 김병현 선수 상당히 지금 인성무대의 처제 출전인데 잘 하고 있어요.
네. 뭐 이영권 선수 올해 23살입니다.
오늘 멋진 기량을 선보이고 있는 우리 선수들에게 여러분 큰 박수를 다시 한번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2005년 김성률배 일반부 청장급에서 1위, 그리고 2005년 역대 선수권 대회에서 청장급 2위에 오른 선수입니다.
네, 김병현 선수는 이남중 이 막내입니다.
네.
다 됐죠? 왼무릎 세워! 왼무릎만. 가만히. 일어서!
예, 김병현 선수는 이영권 선수의 호미걸이나 이 빗장을 조심해야 되겠고요.
네.
김병현 선수는 한번 들어올리면 완벽하게 처리를 해서 끝내야 됩니다.
네.
들었다 놔주면은 이영권 선수한테 이 역습을 당할 우려가 있어요.
밭다리!
그렇죠. 김병현 선수 계속해서 공격해야 됩니다.
빠집니다. 네. 자, 들었습니다. 자, 들어서 정리가 안 되고 있어요. 김병현이 들고 있는데. 자, 내려놓으면서 안다리에 걸려고 했는데.
예, 그렇죠.
네.
이영권 선수가 다 알고 있어요.
네.
그대로! 손 움직이지 마. 그대로 있어. 들어가.
예, 김병현 선수가 약간 체격이 크기 때문에 상대방 저런 순간에는 목을 제압을 해야 되는데 손이 올라가면서 목을 제압하면서 잡치기나 이 밭다리 쪽으로 가진다면 승산이 좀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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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김병현은 그 허리 삭발을 지금 빼서 지금 바꿔서 잡았거든요. 손을 들고.
네, 그렇죠. 이제 밖으로 빼고 잡고 있는데요.
네.
김병현 선수 적극적으로 갖다 붙어야 됩니다.
네.
그렇지만 그 지구전 형태는 이영권 선수가 더 능숙하기 때문에요.
자, 지금 한번 차돌리게 봤어요.
예, 김병현 선수 저렇게
<laughs> 김병현 선수 자기 손을 자기 무릎에 대고 있어요.
예, 김병현 선수 저렇게 방심하고 있으면 이영권 선수한테 당할 수 있어요.
네.
계속해서 손을 바꾸면서 살짝살짝 공격을 해줘야지 그게 최선의 이 방어가 될 수 있습니다.
네. 자, 1분 지났습니다.
예, 저런 형국이 되면 이제 끌어치기 기술이나 뿌려치기 이 정도밖에 기술이 사용이 안 됩니다.
네. 네. 지금 이미 이영권은 왼팔로 상대 어깨를 지금 방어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김병현 선수는 자꾸만 이제
네.
남은 시간 50초.
왼 무릎이나
자, 이제 30초인데요. 계체 체중 김병현이 300g이 더 무겁습니다.
예, 김병현 선수 계속해서 공격을 해야 됩니다.
네.
시간이 가면 집니다.
19초. 자, 지금 14초 남았습니다.
자, 이제 남은 시간 14초인데요. 승패 없이 경기시간 2분이 경과를 하면 주의를 받은
14초 남고 김병현이 89.6 그리고 이영권이 89.3이거든요.
네, 그렇죠. 김병현 선수가 많이 나가기 때문에 아, 또 거기다 김병현 선수 고의로
선수가 패자가 되고 경고나 주의가 없으면 승자가 되는데요. 이제 참석과 경고를 먼저 받았습니다.
아, 경고를 받네.
나갔다고 해서 경고를 주고 있습니다.
네. 이러면은 뭐 경기 끝나면 그대로 이건 뭐 치명타입니다.
네, 청사빠 김병현 선수 고의적으로 좌우회로 나갔기 때문에 경고 하나 받았습니다.
그렇지만 김병현 선수 14초면은 충분하게 공격을 할 수 있는 시간이 됩니다.
남은 시간은 14초입니다.
네.
김병현 선수, 이영권 선수 힘든 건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자, 이제 14초 남아있는데요.
네.
김병현 선수가 14초 안에 승부를 내지
악착같이 숨을 돌리면서 공격을 해야 되죠.
네, 이승삼 감독입니다.
못하면 경고를 먼저 받았기 때문에 홍사파 이영권
마산씨름단.
네, 그렇죠.
참 장사를 여러 번 지냈던 털보이 승삼.
선수가 4강의 마지막 승부를 하게 되겠습니다.
네, 지금은 지도자로서 이 명성을 날리고 있어요.
자, 14초 안에 승부를 낼 수 있을 것인지 승패를 떠나서 양 선수에게 다시 한번 큰 박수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네. 14초가 남았는데, 이제 분명히 이영권은 본인의 계체 체중이 가볍다는 것을 알고 있거든요.
예, 그렇죠. 미리 이 바뀌어진 경기 규정이 체중을 달고 경기를 들어오기 때문에 서로 상대방의 체중을 알고 있습니다.
네. 네. 무승부로 끝난다면은 가벼운 체중이 이제 이기는 그런 단판제 룰이죠.
네, 그렇죠.
네. 그러나 더욱이 지금 김병현 선수가 경고를 하나를 받고 있기 때문에 체중에 관계없이 무조건 패하게 되어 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시작과 동시에 공격을 해야 됩니다.
네.
14초면 충분히 공격할 시간이 됩니다.
그렇다면 김병현 선수는 이제 적극적으로 나올 테고 이영권을 한번 버텨볼까요?
그렇죠. 그렇지만 이영권 선수 그냥 방어만 하러 넘어갑니다. 살짝 받아주는 척 하면서 시간을 끌어야 되죠.
네. 14초 남았습니다. 8강 진출 마지막 주인공을 가립니다. 4강 진출 주인공을 가립니다.
자,
아, 잡채기.
예,
뛰쳐남겨놓고.
남기고 승부를
대단합니다.
네.
냈습니다.
이영건 선수는 도망가려고 하는 게 패인의 요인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김병현 선수가 4강에 마지막으로 합류를 했습니다.
김병현 선수가 상대방을 도망가는 걸 끌어붙이면서 잡치기를 했습니다.
네. 아, 김병현 선수 기량이 좋은데요. 보세요.
이성호 심판위원께서 수고해 주셨습니다.
그대로 잡채기. 뭐,
예, 김병현 선수 파이팅이 상당히 좋습니다.
네. 이 3초 만에 기술이 이루어졌어요.
예, 그렇죠. 선수는 저렇게 최선을 다해서 포기하지 말고 해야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4강에는 이성훈 선수, 이창훈 선수, 장영일 선수, 김병현 선수 이렇게 4명의
네.
위기가 곧 기회가 되기 때문에요.
선수가 4강에 올라 있습니다.
김병현 선수 거의 시간도 다 됐지만 저렇게 용기를 잃지 않고 공격했다는 김병현 선수 경기 운영 아주 잘하고 있어요.
네, 계속 이어서 4, 5품 진출전 경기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김계중 윤원철 선수, 정태종 이영권 선수 출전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지금 시작하자마자 바로 잡채기로 4강에 진출하는 김병현 선수입니다. 자, 이렇게 되면 이제 구미시 체육회 이성원, 구미시청의 윤원철, 현대삼호의 장정일, 증평인삼의 김병현 선수
네, 지금부터는 단판제로 진행되는 4, 5품 진출전 경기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2006 안동장사씨름 대회 단판제로 진행되는 4, 5품 진출전 경기 수고해주신 주심은 이동일 심판위원, 부심은 이광진 심판위원, 이정환 심판위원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이렇게 4강으로 압축됐어요. 자, 이제 심판진이 또 교체가 됩니다. 아, 주심에는 이동일 씨, 부심에는 이광현 씨, 이동하 씨입니다.
출전 선수입니다.
청사빠 중흥건설 소속 김계중 선수, 홍사빠 구미시청 소속 윤원철 선수입니다.
자, 먼저 이제 4, 5품 진출전이 되겠네요. 중흥건설의 김계중과 이창훈 선수가 되겠죠.
네, 4, 5품 진출전 경기에서 이기는 선수는 4, 5분 전에, 지는 선수는 6, 7분 전에 나가게 되겠습니다.
김계중과 이창훈, 중흥건설의 김계중 그리고 구미시청의 이창훈 선수.
청사파 김계중 선수는 중흥건설 문구종 감독의 지도를 받고
예,
이기는 선수는 4, 5품 진출하고 지는 선수 6, 7품으로 내려갑니다.
있습니다. 홍사파 윤원철 선수는 구미시청 김중환 감독의 지도를 받고 있는 선수입니다.
예, 그렇죠. 윤원철 선수나 김계중 선수는 이 한 판도 정성을 들여서 해야 됩니다.
네. 윤원철 선수입니다.
예, 윤원철 선수는 맨 엄지손가락 연습 중에 이 부상이 있어서 이번에 조금 부진한 것 같습니다.
네. 네. 역시 단판.
저렇게 자세를 안 숙인다는 거는요, 대각선 쪽으로 그 싸움을 하고 있는 겁니다.
네. 네. 자, 빗장까지. 그러나 본인이 그만 되치기를 당하네요.
예, 그렇죠.
네.
김계중 선수 잘 들어봤었는데요.
자, 이렇게 해서 홍사파 윤원철 선수가 4, 5분 전에,
그거를 윤원철 선수 간파를 하고 빗장을 대면서 방어를
네.
김계중 선수는 6, 7분 전에 나가게 되었습니다.
하면서 밀어치기로 이기고 있어요.
네, 윤원철이 이제 4, 5품에 진출합니다. 왼쪽 엄지손가락에
다음 출전 선수입니다.
청사빠 여수구청 소속 정태종 선수, 홍사빠 마산씨름 소속 이영권 선수입니다.
통증을 느끼고 있는데요. 빠지면서 그대로 밀어치기로서.
예, 김계중 선수가 호미거리를 걸어봤지만 호미거리가 걸리질 않았어요.
네. 네.
제대로 밀어버립니다.
예, 김계중 선수 이렇게 몸 상태를 보니까 몸이 이렇게 운동을 많이 한 상태는 아닌 것 같습니다.
네. 이제 이어지는 경기는 연수구청의 정태종과 마산씨름단의 이영권 선수의 대결인데요.
예, 그렇죠. 정태종 선수 배지기, 이영권 선수 후미거리 잡치기.
장정일에게 배지기로서 패했던 정태종.
예, 정태종 선수 어떻게 보면 정신이 없을 거예요.
네.
자, 청사빠 정태종 선수 연수구청 최만식 감독이 지도를 하고 있습니다.
이 정태종 선수도 그 연습하는 이 모습을 보면요,
홍사빠 이영권 선수는 신상 감독 마산씨름단입니다.
네.
상당히 연습 실력은 있는 선수예요.
네. 허리삭발 놨습니다. 이영권.
네, 정태종 선수 이제 찬스가 왔어요.
네.
거기서 안다리나 밭다리 잡치기를 하면 승부가 날 것 같습니다.
네.
예, 주춤거리지 말고 공격해야 되죠. 상대방이 다리 삭발 놓고 걸치고 있기 때문에 쉽습니다. 공격을 해야지만 이렇게 결정수가 나오죠.
네.
저렇게 버틴다면은 상대방이 실수만 기다린다면은 이길 수가 없습니다.
이영권은 기다리는 걸까요?
그렇죠. 저 상태에서는 체력이 많이 떨어져 있기 때문에 지금 이영권 선수가
자, 덮거리!
첫 번째 승부에는 청사빠
정태종의 덮거리.
예상외로 정태종 선수가 덧걸이로 경기를 마무리 짓고
정태종 선수 4, 5분전에 진출을 하겠습니다. 이영권 선수는 6, 7분전에 내려가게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영권은 6, 7품으로 내려갑니다.
자, 이렇게 해서 4, 5품 진출전 경기가 모두 끝났습니다.
예, 정태종 선수 세워 올리면서 허리를 꺾으면서 덧걸이로서 경기를 하고 있대요.
네.
잠시 후에 3판 다승제로 진행되는 준결승전 경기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멋진 덮거리를 구사한 기술이었습니다. 자, 잠시 후에는 3판 다승의 준결승 경기가 이어지겠습니다. 여기는 정신문화의 수도 안동입니다.
자, 이제 잠시.